오늘 민주당이 명태균 씨 녹취를 추가로 공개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공천 당시에 컷오프 됐었던 김진태 강원지사를 자신이 살렸다는 내용입니다. 공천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거죠. 김 지사는 사실이 아니라며 고발을 검토 중입니다. 최승현 기자입니다.
김진태는 그 내가 살린 거야. 어제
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김진태 강원도지사의 공천에 영향력을 미쳤다고 주장하는 명태균 씨의 녹취가 공개됐습니다. 김 지사가 망언 논란으로 컷오프되고 황상무 예비후보가 단수 공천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직전 김 지사가 명 씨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다는 내용입니다.
내가 의사도 아니고 다 살려달라 하는데 한교가 이야기하더래요. 대통령이 정리해야 된다, 네 문제는. 그래가 내한테 전화 온 거야. 김진태 막 아까 진짜 울면서 막 진짜 아 사람이 그
명 씨는 김 지사의 컷오프 결정을 한밤중에 본인이 바꿨다는 취지로 말합니다.
밤 열두 시에 어제 덮어갖고 오늘 아침에 아직 박살 냈지. 정진석이가, 정진석이가 김진태한테 전화 와서 일팔하고 조계종 그 사과를 끝냈지.
당시 김 지사는 사과 기자회견 후 경선을 거쳐 강원지사 후보로 결정됩니다.
불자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.
김 지사는 단식으로 경선 기회를 얻은 것이라며 명 씨 녹취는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. 당시 공관위원들도 채널A에 김 지사 컷오프 이후 당원들의 반발, 본선 경쟁력을 감안해 경선 결정을 한 것이라며 명 씨 주장을 부인했습니다. 채널A 뉴스 최승현입니다.